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현손이요 바스훌의 오대 손이요 말기야의 육대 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흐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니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그돌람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느니라. 레위 사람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핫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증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갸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증손 갈랄의 손자 삼무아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삼 명이었느니라. 성문지기는 악굽과 달몬과 그 형제이니 모두 백칠십이 명이며 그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유다 모든 성읍에 흩어져 각각 자기 기업에 살았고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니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의 책임자가 되었느니라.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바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어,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거주하게 되는 백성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앞에서 일 절에서 구 절 사이에는 제일 먼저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된 각 족장들의 두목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예루살렘에 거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오늘의 본문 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는 이제 그 뒤에 다른 어, 부류의 사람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요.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제사장으로서 재정착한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 안에 제비를 뽑게 되고 거기에서 이제 성착한 사람들의 명단이고요. 그 다음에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레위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맡았던 자들의 명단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구 절에서 오늘 본문 말씀 읽었던 이십사 절까지는 성문지기와 성문지기의 명단들과 이제 기타 사람들의 언급된 명단들이 이제 기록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결국은 예루살렘에 재정착한 사실을 느헤미야가 기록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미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예루살렘 성의 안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적은 숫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 차 귀환하고 이 차 귀환하고 삼 차 귀환을 하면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했던 처음에 모였던 그곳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고요. 또 외부적인 침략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거기에 안전한 생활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예루살렘을 떠나서 다른 성읍으로 흩어지는 그런 결과를 낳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을 쌓은 다음에는 이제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두목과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리고 여러 많은 백성들을 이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주를 시켜야 되는 데 있어서 이제 인간적인 부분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가운데 명령 가운데 행하게 되는데 그것을 제비를 뽑아서 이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제비를 뽑혔던 사람들은요, 기꺼이 순종함으로 그 일들을 담당했다라는 사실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각 두목들을 이미 거기에 제비를 뽑아서 예루살렘에 두고요. 그리고 그 나머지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결국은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일들, 그리고 신앙을 중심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행할 수 있도록 이들의 지도자들을 뽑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뽑힌 두목이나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앞에 있어서는 지도자적인 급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먼저 우선순위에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모이게, 모이게 하고 이주하게 했다는 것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그 모습을 보며 따를 수 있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런 분들이 아닌, 그런 사람들이 아닌 정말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이 그 안으로 들어갔다면 그 성 안에서는 질서들이나 이런 모든 부분들이 온전히 세워져 가지 않기 때문이라는 그런 의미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기를 원하고요. 그래서 이 저자였던 느헤미야는 백성들의 두목 관계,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거기에 있던 성도, 거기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목들을 뽑음으로 인해서요, 예루살렘 성은 이제 어느 정도 질서가 잡혀가고요. 그리고 외부적인 침입에도 이제 강한 모습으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먼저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보시면 제사장 중에는 요야립의 아들 여다야와 야긴이며 또 하나님의 전을 맡은 자 스라야이니 그는 hil기야의 아들이요 므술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므라욧의 현손이요 아히둡의 오대손이며 또 전에는 전에서 일하는 그들의 형제니 모두 팔백이십이 명이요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블라야의 손자요 암시의 증손이요 스가랴의 형손이요 바스훌의 오대손이요 말기야의 육대손이며 또 그 형제의 족장된 자이니 모두 이백사십이 명이요 또 아마새이니 그는 아사렐의 아들이요 아하새의 손자요 므실레못의 선, 어, 증손이요 임멜의 현손이며 또 그들의 형제의 큰 용사들이 모두 백이십팔 명이라.
하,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사장들의 숫자들을 뽑으면서요, 그 제사장들에 이어지는 예, 계열별로 나눠주었습니다. 그래서 자손들로 나눠주면서 그 숫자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숫자는 예루살렘 성 안에 거하게 되면서 성전을 중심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죠. 그래서 제사장이 몇 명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나오는 부분만 해도요, 팔백이십이 명과 또 이백사십이 명과 그 다음에 또 백이십사 명, 이런 모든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예루살렘 안에 거하게 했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이렇게 많은 숫자들이 예루살렘 성 안에 있음으로 인해서요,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종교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성전을 건립하고 그 다음에 성벽을 온전히 재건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요, 믿음의 신앙으로 올바로 세워질 때에 그 모든 일들을 올바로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먼저 두목들이 이주하게 되고요, 흩어져 있던 제사장들이 뽑혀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세, 두 번, 세 번째로는 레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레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업으로 분류해둔 지파죠. 그래서 그 레위 안에서, 레위인 안에서 제사장들이 세워지게 되고요. 각 성전을 중심으로 해준 사역이 분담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있기 때문에 그 레위 사람들도요, 하나님께서 제비를 뽑아서 각 성읍마다 십분의 일을 뽑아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이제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는 레위 사람들 중에서 뽑혔던, 뽑혔던 사람들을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이주시키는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는 명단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 사람들의 이름을 명단들을 다 기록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이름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어져 가게 하죠. 그 질서에 따라서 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레위 사람 중에는 그러니까 예루살렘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뽑혀서 제비 뽑혀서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뽑히지 않는 사람들은요, 결국은 각 성읍에서 그 성읍의 종교적인 모습, 신앙적인 모습으로 주도할 수 있도록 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남아있는 사람이나 뽑혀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사람 모두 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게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뽑혔기 때문에 그 일만 감당하는 것이, 뽑혔는 사람만 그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사역에 있어서 뽑혀서 이 사역을 감당할 때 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 그 나름대로 또 하나님께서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 사람들 중에는 스마야이니 그는 하숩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정손이요 분니의 현손이며 또 레위 사람의 족장 삽브대와 요사밧이니 그들은 하나님의 전 바깥 일을 맡았고 또 아삽의 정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고 형제 중에 박부가가 버금이 되었으며 또 여두둔의 정손 갈랄의 손자 삼무의 아들 압단이 거룩한 성에 성의 레위 사람은 모두 이백팔십사 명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레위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각 주어진 사역이 다 다릅니다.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직책별로 또 직분별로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각 직분이 다 있습니다. 같은 직분이 있는가 하면 또 직분에 이렇게 차이를 두면서요, 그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같은 직분이지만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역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런 저런 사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사역이 주어졌을 때 나에게 준 그 사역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부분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리할 때 하나님의 교회는 올바른 모습으로 세워져 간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여기 나오는 레위 사람들 중에서도요, 각 족장별로 다 뽑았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뽑힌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같은 레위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깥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안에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런 사역들을 주어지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일은 십칠 절에 보시면 또 아삽의 정손 삽디의 손자 미가의 아들 맛다냐이니 그는 기도할 때에 감사하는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역도 있었지만 기도하는 무리들도 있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각 기도할 때에 말씀을 인도하는 자가 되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뿐만 아니라 또 선지자들뿐만 아니라 레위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거기 하는 기도하는 무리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말씀을 전하는 그런 레위인도 있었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 많은 사역들 가운데서도요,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서 직책을 주었을 때 가장 앞에서 일하는 지도자가 있는가 하면 그 다음에 세컨 지도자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지도자가 있는 것을 또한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각 주어진 사역 안에서 내 주어진 것들을 온전히 행할 때에 질서 있게 그 사역들이 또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전체적인 숫자도 어, 기명을 하면서요, 레위인들의 숫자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이 느헤미야가 이런 어, 명단들을 기록하면서요, 어, 각 어, 부분들을 반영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어, 특성별로 이제 구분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다 이 부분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백성들의 두목이었던 사람들을 이주시키고 제사장들 중에서 또 제비 뽑은 사람들, 레위인들 중에서 제비 뽑힌 사람들, 그리고 일반 사람들 중에서도 그들을 뽑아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이렇게 이주를 시키는 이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이런 가운데 하나님께서요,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각 사람들에게 다 사역을 이렇게 맡겨주십니다. 그리고 또 직분도 주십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 통일성과 함께 그 질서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예루살렘 중심으로 일어났던 제비를 뽑힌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그들의 사역을 감당해 나갈 때에 우리가 특징적으로 살펴보아야 될 것은 첫 번째로 위계의 질서가 세워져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안에는요, 백성들의 두목이 머무르게 되고, 그리고 제사장들이 머무르게 되고, 레위인들이 머무르게 되고, 또 일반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무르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각자 주어진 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 그 사역의 일에 따라서 사역을 통해서 질서를 지켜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위계 질서가, 여기서 위계 질서라는 것은 높낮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주어진 사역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 사역이요, 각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죠. 그런데 그 사역이 내한테 맞지 않다고, 내가 원하는 사역이 이거다고 해서 이 주어진 사역을 내버려, 내동맹이 치면서 내가 원하는 사역만 원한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교회를 이뤄나가는 질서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어떤 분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능력을 받았으니까 교회에서 내가 최고다 라고 생각해서 목회자를 무시합니다. 교역자들을 무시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께서 직통 계시를 받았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내 말을 들어야 교회가 부흥된다, 내가 하나님부터 큰 은혜를 받았으니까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니까 라고 생각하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교회의 모든 위계 질서는 무너지게 되고요, 하나님의 사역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 부분에 대해서요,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각 지파의 족장들의 두목들을 둔 이유가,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 성읍에 집중적으로 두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의 모든 사역이 올바른 질서를 가지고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 사역에 따라서요, 이렇게 높낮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똑같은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한 개밖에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자의, 이 성도에게 한 개 할 수 있는 능력과 함께 그 사역을 맡겨주었어요.
어떤 사람은 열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열 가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그러면 한 개 가진 사역이나 열 개 가진 사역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열 가지 가진 사역은 열 개 일을 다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 가지 사역을 주신 것은 그 한 가지를 온전히 행하게 되면, 백 퍼센트 행하게 되면 이 사역이 충성스러운 사역으로 하나님 앞에서 열 가지에 백 퍼센트 한 사람이나 한 가지에 주어진 일에 백 퍼센트 한 사람이나 그 퍼센테이지는 백 퍼센트 똑같은 얘기죠. 사람이 볼 때는 아, 이 사람이 정말 일을 많이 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볼 때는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서 주어진 사역에 있어서, 내가 하는 사역에 있어서요, 그것 때문에 주눅들 필요 없고 그것 때문에 우월감을 가지고 나타낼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해 나갈 때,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사역이구나. 그래서 때로는 버겁습니다. 때로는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준 사역이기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헌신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게 복된 삶을 누린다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주어진 일들이, 죄송합니다, 아니 꽂고 때로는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이 들 수도 있죠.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이 교회에서 세상적인 생각들이 그대로 들어와서 그렇습니다. 제가 한국 와서 참 놀라운 일은 너무 차별을 두어요. 시골, 이제 도시 겸 시골이니까 그런 부분이 차이가 많이 안 나가지만, 여러분 강남에만 나가보십시오. 얼마나 차이를 두는지. 길 하나를 두고요, 누구는 어느 아파트에 살았다, 산다. 누구는 어느 아파트에 산다. 같은 아파트에 살면서도요, 몇 동 삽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서 차이를 둡니다. 이게 교회까지 들어왔어요. 이제 교회도 성도들이 큰 교회 가면 다 나눠집니다. 끼리끼리 나눠줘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무슨 아파트에 살고, 어떤 사람은 연립에 살고, 어떤 사람은 전세에 살고, 이렇게 다 나눠놨어요. 이게 도대체 교회에서 할 일이고 성도들이 가져야 될 생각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대부분 다 그리스도인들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네 명 중에 한 명이 그리스도인인데 그 말들이 다 성도들 입에서 저절로 나옵니다. 우리 그리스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죠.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그런 생각조차 가지면 안 되죠. 그런데 우리 교회 안에서요, 뭐 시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면 뭐 어느 학교에 나왔다, 어느 지역에 산다, 이런 것까지 얘기하면서 스스로 모든 것을 분리해 버립니다. 그래서 나와 차이가 둔다, 나와 차이를 두었어요. 자기가 우월감을 나타내려고 합니다. 아니, 교회에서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노예들이 오고 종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주인이 와서 예배 드릴 때는 그런 부분이 전혀 없었습니다. 정말 한 형제로서 자매로서요. 그래서 주인이 집사님이고 또 종이 장로님이면요, 언제든지 장로님으로, 언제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로 이렇게 서로 해결해 나갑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자꾸 이런 말들을 통해서 분류를 해두다 보니까 이제 접근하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면 교회 가기 싫은 거예요. 어떤 부분들은 이리 자기들이 테두리 안에서 만들어 놓았어요. 부르는 모습도 다르고 또 대하는 모습도 다르다 보니까 점점 점점 교회하고는 상관없는 세상적인 모습이 교회 안에 난무하다 보니까 교회 갈 필요가 없는 거죠. 예수 믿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지 않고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데 우리가 행하는 행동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예수님의 사랑의 모습이 다 희석화되고요, 예수님까지 하나님까지 욕을 얻어먹이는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이 질서적인 모습이 반드시 해야 되고, 교회가 이루어 나가는 교회다운 교회의 모습, 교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모습 가운데 우리가 연결이 되고 함께 해 나가야 되는데요. 교회의 모습이 없어지고 세상적인 모습이 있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교회의 모습이 뭡니까? 개개인이 교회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여서 기도하는 그 모습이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내가 교회죠. 그럼 내가 교회인데 내가 스스로 그 부분들을 깨어버리고 교회다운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내 행동, 내 말 한마디가 교회다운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건 교회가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목회자들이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로 모든 것을 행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점점, 저도 이제 나이가 조금씩 들어가다 보니까 마지막 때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온전히 가르치고 싶은 그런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뭐 사역 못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냥 못하게 되면 못한 대로 나가면 되죠. 그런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하나님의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건 교회 모습이 아니죠. 때로는 참고 인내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언제까지 참고 기다려야 될까? 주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말씀이 내 마음을, 제 마음을 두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왜 이렇게 변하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교회가 인간적인 모습으로 나아갑니까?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있죠. 예, 좋은 모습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제 눈에 보이고 제 마음에 와닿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질서대로 행해지지 않을 때 정말 이대로 가야 될까라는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그런 모습으로 가면 안 되죠. 하나님의 교회는 철저하게 되어 하나님의 말씀의 사랑과 공의가 지혜지게 되고요, 하나님의 교회다운 통일성이 이루어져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 통일성이 사라지게 되면 교회는 교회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각각 자기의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 말씀을 보여주는 것은요, 각 주어진 사역의 다양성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교회는 많은 직책과 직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강단에서 설교하는 목회자도 있는가 하면요, 교회 안팎으로 돌보는 또 교회 직분자들이 집사님이나 권사님이나 장로님들이 있습니다. 예, 그 차이는 분명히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아, 그것은 어떤 하나님의 사역에 있어서 차이를 두는 것이지 내 능력에 있어서 차이를 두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회의 모습이에요. 내 능력에 따라서 교회의 사역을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따라서 사역이 주어질 때 내 능력이 부족해도 그 일들을 행할 수 있고요. 또 내 능력이 아무리 출중해도요, 그 일들이 주어졌을 때 내 자존심이 상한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겠죠. 그런데 교회 일은 내 자존심으로 일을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사역을 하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큰 일을 하든 작은 일을 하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개개인이, 목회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일들을 기쁘게 함으로 하나님께 나갈 때에 하나님의 사역은 올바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는 모두 다 똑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역에 있어서는 때로는 사람이 보기에는 높낮이가 나타나는 것 같고 차이가 나타나는 것 같죠. 그런데 그 일하는 모든 사람은 누구의 자녀냐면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목회자이든 또 우리에게 직분을 가진 집사님이든 또 권사님이든 장로님이든 또 평신도이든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안에서요, 우리 모두 다 믿음 안에서 하나의 평등한 모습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위계와 직분 차이를 가지고 있지만요, 인격까지 차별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세상적인 모습으로 나타내는 것은요, 내가 가진 것으로 인격의 차이를 두려워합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온전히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커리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차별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인격까지도 차이를 내버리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깨달으면서요, 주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요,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고 예루살렘 거민들이 이주하면서요, 그들 안에서 위계를 지키면서요, 질서를 지키고 더 나아가서 맡겨진 일들을 온전히 감당해 나갈 때에 하나님 앞에서 그들을 통해서요, 이스라엘을 부흥시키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살피면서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서 천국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